안녕하세요. 와니와니티비의 와니입니다. 오늘은 클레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이미 몇 가지 만들어 봤는데 이거 어떠신가요?
멋져요.
이건 어떠신가요?
멋져요.
이건 어떠신가요?
최고예요.
이건 어떠신가요?
와, 이게 다 뭔가요?
이거는 공룡이라는 겁니다. 공룡은 예전에 살았던 일억 팔천만 년 전까지 살았던 공룡들이죠. 약 수백만 년에서 약 오천만 년까지 산 공룡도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공룡센터가 있습니다. 오늘은 놀이동산으로, 놀이동산으로 놀이, 놀이, 놀이 해보자. 먼저 얘가 얘를 먹는 포식자예요. Predator. 영어론 predator라고 하죠. Predator.
프레덱터.
Predator 이빨은 이렇게 생긴 거거나, predator 이빨은 날카롭거나, predator는 스피드가 빠르거나, 아니면 발톱이 날카롭거나 뇌가 좋거나 하죠. Predator, predator.
프레덱터.
이런 predator의 이빨은 이렇게 날카로워요. Predator의 이빨이 상상이 가나요?
네.
엄청 날카롭죠? Predator는 이렇게 날카롭죠?
음.
날카롭게 찍고 힘차게 울고 한답니다. 자, 우리 바리오닉스. 바리오닉스는 predator일까요? 아닐까요? 바로바로 predator. 물고기를 잡아먹는 predator. Predator이에요. 날카로운 이빨이 있죠? 음. 음. 그러면 스코미무스. 스코미무스는 predator일까요? 아닐까요? 바로바로 predator. Predator이에요. 보세요. 바리오닉스랑 비슷. 그러면 알로스딜루스는 predator일까요? 아니요. 알, 바로바로 풀을 먹는 초식이랍니다. 잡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플렉스모비, 플렉스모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이메일 세일 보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